안녕하세요. 평창아줌마예요. 주말에 비가 오더니 오늘 아침에는 얼음이 얼었네요. 지금은 날씨가 청명하네요. 어, 오늘 저는 산야초의 진수를 보여줄 에, 산야초 모듬 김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요 며칠 들에 나가서 어, 뜯고 캐고 한 나물들인데요. 어, 오늘 한꺼번에 버무려서 어우러질 수 있도록 어, 맛깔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어, 재료로는 어, 하얀 민들레, 씀바귀, 고들빼기, 지칭개, 보리뺑이, 달래 어, 여섯 가지인데요. 쓴맛의 진수를 보여줄 것 같은 재료들만 모였죠? 어, 자, 그럼 오늘의 산야초 김치를 만들어 볼까요? 재료가 많아서 큰 다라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재료가 풍성하죠? 음, 지금 뭐 만드는 거는 어, 지금 쉬-, 쉬운데요. 어, 뜯고 캐고 어, 다듬고 우리고 씻고 하는데 어, 한 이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정성 없이는 먹지 못하는 김치, 산야초 모듬 김치. 음, 우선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재료 및 양념으로는 산야초 이 킬로그램, 어, 산야초 효소 한 컵 반, 양파 액기스 한 컵, 멸치 액젓 두 컵, 어, 실파, 마늘, 고춧가루 세 컵을 준비했는데요. 어, 하다가 모자르면 또 넣고 하겠습니다. 음, 우선 멸치 액젓, 음, 두 컵을, 여기 한 스푼이, 예, 두 스푼이 이제, 어, 한, 한 컵이거든요. 그래서 네 개를, 음, 씁니다. 그리고 잠깐 좀, 음, 버무려 줄까요? 그리고 대파도 좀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음, 양파 액기스 음, 한 컵 반 정도 넣을게요. 양파 액기스 한 컵 반 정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음, 산야초 효소, 어, 산야초와 만나서 어, 맛이 굉장히 어우러질 것 같네요. 음, 산야초 효소도 한 컵 반을 넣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밀가루 풀을 어, 세 컵을 준비했습니다. 마늘 또 안 들어가면 안 되겠죠? 자, 고춧가루를 넣어 볼까요? 일단 음, 일 차 버무리고 어, 또 한번 음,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산야초 냄새들이 막 올라오네요. 배스킨라빈스에 가면은 아이스크림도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데, 아, 이 산야초 김치도 지금 음, 종류가 여섯 가지이다 보니까 아, 골라 먹는 음, 산야초가 김치가 될 것 같네요. 자, 겨우내 동면, 동면하고 나온 이 나물들, 뿌리들, 아, 집안 식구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버무리면 또 끝입니다. 제가 또 한번 접시에 담아 볼까요?
자, 산야초 어, 모듬 김치가 어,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음, 제가 한번 또 맛을 봐야겠죠? 한번 맛을 볼게요. 어, 민들레와 음, 민들레가 잡혔네요. 음, 쓴맛의 진수와 산야초 효소와의 만남으로 달콤 쌉싸름한 맛이 일품이네요. 오늘 가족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